I'm overheated, can hardly sleep at night, doing crazy dreaming. You're the reason why.
안녕하십니까, 덕골 세자매입니다. 오늘은 10월 3일 화요일입니다. 연휴 마지막 날이죠. 저희 지금 이 아이 만나기 전에 다른 산에 한 곳 들렸다가 지금 느지막이 여기에 도착하고, 도착하자마자 들머리에서 능이 봅니다. 여기는 고도는 한 350, 400이 못 됩니다. 요렇게 봐서는 이제 갓 올라오고 아주 싱싱하죠. 더 많이 자랄 수 있는 것 같은데, 이거 <laughs> 네, 능이 봅니다. 좀 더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너무 어립니다, 야들. 능이 봅니다. 아까 유생 보고 난 후 한참 능이산 비탈길을 걸어왔습니다. 이제 또 아까보다 조금 더 큰 아이를 봅니다. 이렇게 능이를 보면서 저 위를 보니까 저 위에도 능이가 보입니다. 지금 현재로 와서는 세 꼭지 보입니다. 요거 보고 위에 능이 예쁜 아이 모습 찍어 볼게요. 능이 제가 아래서 볼 때 세 꼭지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올라오니까 세 아이가 나란히 있습니다. 와, 엄청나게 싱싱합니다. 와, 예쁜 능이. 언니 기다려주고 참고 기다려줘서 너무 고마워. 반가워.
야는 철패다, 철패.
철패? 그 도깨비 뿔처럼 생겼는데요. 박이 예쁘게 잘 자랐네요. 오, 튼실해. 튼실튼실.
우와, 이거는 진짜 도깨비 뿔처럼 생겼습니다. 아이고, 못난이 박. 자, 가지가 정말로 튼실하게 잘 자랐습니다. 와, 예쁘다.